군단의 대리인, 차행성 본부장. 자치령 외곽 차, 번데기 보금자리.
자, 먼저 청팀의 무대 프리즘.
완 당했어. 또 당했어. 또!
백장면대 치다니 말도 안 돼.
근데 알아. 다시 마법전사가요? 지배자님이 자신을 공격했다 그랬잖아요.
다시 마법전사 했으니까
그럴 줄 알았어. 혼자 하겠다고 나설 때부터 뭔가 수상했어. 근데 말 무시하더니.
안 해.
아라를 쭉 제...
아! 안 하라니까!
나은 것 같아요.
추석 특집 음악 캠프 인기가수 청백 대결 백팀의 마지막 주자입니다. 승리를 향한 강렬한 몸짓 베이비복스입니다. 킬러.
당했어. 또 했어. 또!
백장면대 치다니 말도 안 돼.
근데 알아. 다시 마법전사가 된 거예요? 지배자님이 자신을 공격했다 그랬잖아요.
다시 마법전사가 됐으니까 지배자님을 공격하지!
그럴 줄 알았어. 혼자 하겠다고 나설 때부터 뭔가 수상했어. 내가 아라 이상하다고 그랬잖아요. 뭔가 변했다고. 근데 후구 당신도 그렇고 지배자님도 그렇고 내 말을 무시하더니
안 해.
아라 쭉 감시했어야 했다고요.
사 단계 문제 드리겠습니다. 네, 저 찬스 아직 안 쓰셨습니다.
예.
다음 단어들의 공통점은 방편, 산란, 아수라장, 이판, 사판. 자, 공통점이 뭡니까? 보기 일 번, 재래시장의 종류. 이 번, 귀신의 이름. 삼 번, 여성용 놀이개. 사 번, 불교 용어. 이 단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 네.
찬스 쓰겠습니다.
네, 찬스. 어떤 찬스요?
지우개 찬스 쓰겠습니다.
지우개 찬스. 지우개 찬스는 일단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, 번호를, 답을 하나를 일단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정답이 아니면 지우개가 지워지거든요. 그러면 다시 한번 답을 선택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답을 두 번을 최소한 선택할 수 있는 찬스입니다. 자, 그러면 답을 먼저 선택하십시오.
음, 사 번 불교 용어입니다.
사 번이라고 그러셨습니다. 자, 이 답이 맞으면 그냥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정답! 맞습니다. 불교 용어입니다.
자, 흘러내린 치마 자락을 추스리고 풀어진 단추구멍에 단추를 끼웠다. 다 붙어있죠? 자, 새침대기 아가씨가 먼저 반가에 인사를 하며 멋쩍게 웃었다. 까지 있는데, 자, 사 단계 출발합니다. 열 군데 틀린 곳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역시 어, 그놈팽이가 내 실수를 들치며 짓궂게 놀렸다라는 이 문장을 열 군데 틀린 곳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사 단계 출발하겠습니다. 다 지금 붙여놓은 어, 이 문장을 열 군데 틀린 곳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사 단계입니다. 열 군데 틀린 곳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자, 할머니께서 담궈주신 김치에 밥을 먹고 설거지까지 끝마쳤다. 이 문장이 다 붙어있죠?
이런 거인 아주머니가 애타게 찾는 거동이와 하얀 도깨비들이 수박밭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? 어린이 친구가 찾아보세요.
아이고, 이걸 어떻게 합니까? 벨 작동을 이제 잘 하셔야 되는데. 자, 오 초 드릴까요?
아니, 수박 도둑이야! 도둑! 내 수박 내놔라!
역시 과일은 훔쳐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정신체 조심해라. 아고스가 자치령의 잔당을 상대하는 사이 번데기에서 발산되는 힘이 더 많은 적을 차행성으로 불러들였다.
이제 내가 네 손에 사라질 것이다. 넌 적들을 칠 때마다 관계를 십 분 발휘하며 성장했으니. 그래, 네가 바로 나의 의지와 군단의 분노를 상징한다.
하지만 지금은 분노를 다스리고 번데기를 보살펴야 한다. 잠자는 존재의 부활이 다가왔으니 조만간 내 최후의 창조물이 깨어날 것이다.
좋아. 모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목표를 찾자고. 명심해. 저그를 상대하는 게 이번 임무의 목표긴 하지만 어쩌면 우리의 옛 친구 듀크 장군도 어디선가 어슬렁거리고 있을지 몰라. 이번 작전이 큰 실수가 아니었기만을 바라자고.
정신 차려. 번데기가 열리고 있다. 절대로 테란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라.
일어나라, 내 딸아. 일어나라, 케리건.
당신의 의지에 따라 아버지, 저는 당신을 섬깁니다. 초월체에 저항하는 모든 자들에게 군단의 분노를 안기겠습니다.
잘했다, 정신체야. 오늘 나의 위협은 적들을 파멸시킬 것이다. 테란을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.
맙소사, 케리건, 놈들이 당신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?
그래.
그래.
사라, 정말 당신이야.
전부는 아니지만 난 이제 예전과는 전혀 달라지. 당신은 여기 오지 말았어야 해.
하지만 꿈에서 당신이 살아있는 모습을 봤는데 어떻게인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날 부르고 있었어.
그랬지. 번데기 안에 있을 때 난 본능적으로 당신과 아키트러스에게 텔레파시를 보냈어. 그래서 아키트러스가 듀크를 보내 날 데려가려 한 거겠지. 하지만 그건 그때 일이야, 짐. 이제 난 저그의 일원이야. 지금 이 모습이 마음에 들어. 어떤 느낌인지 당신은 모를 거야.
뭐야, 이제 날 죽이기라도 하겠다는 거야?
충분히 그럴 수 있어. 하지만 당신은 내게 위협이 되지 않아. 지금 당장 떠나. 그리고 다신 저그에 맞서려 하지 마.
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군.
이제 경기는 제사 라운드 일곱 명의 선수가 여섯 개의 깃발을 놓고 다툰다.
자, 두 번째 탈락 예상자죠.
예.
<laughs> 잘 버티고 있어요, 지금.
출발했습니다. 얼굴이 좀 특이해졌습니다.
마음은 이정현인데 몸은 아니에요.
자, 일어나시고, 아, 우리 김성령 씨 얼굴이 어떻게 변했나? 아, 지금. 아니. <laughs>
응, 그렇구나. 일, 이, 삼, 사, 하나, 둘, 셋, 넷.
드림팀 주장 김성령 탈락. 현재 남은 선수 드림팀 세 명, 올스타팀도 세 명.
좋아, 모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목표를 찾자고. 명심해, 저그를 상대하는 게 이번 임무의 목표긴 하지만 어쩌면 우리의 옛 친구 듀크 장군도 어디선가 어슬렁거리고 있을지 몰라. 이번 작전이 큰 실수가 아니었기만을 바라자고.
작전 준비 완료.
짐?
저그가 당신을 만나러 몰려왔다는 얘긴가? <laughs> 점점 재밌어지는데.
시끄러워요.
양아지?
제오 편을 기대해 주세요.